네, 전라북도 sos랩 진안팀 발표를 맡은 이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두 번째인데도 떨리네요. 어, 올해 유월 대기환경개선단이 시작할 때쯤 여름이었죠. 그때 찍었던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보니까 좀 어떤 느낌이나 기분이 드시나요? 예쁩니까? 상쾌하고 청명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저희가 대기환경을 주제로 문제를 해결해보자라고 했을 때 처음 든 느낌이 이런 거였습니다. 분명히 다양한 문제들이 있지만 뭐 소각 문제든 농약 문제, 소각 그 뭐 비산먼지 문제들이 많지만 실질적으로 몸으로 다가오는 대기환경 개선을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지? 왜 해야 되지라고 하는 것들이 몸으로 와닿지가 않았었습니다. 어, 이러던 중에 음, 한 기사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음, 마령에 있는 오동마을이라고 하는 곳에 사십 년 동안 축사가 운영이 되었다고 해요. 근데 음, 축협에서 운영하는 이 축사가 앞으로 더 큰 현대화건설이라는 이름으로 더 확장 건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동마을 주민분들이 군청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모습이 기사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팀은, 어, 그렇다면 어, 이 문제를 우리 주민분들, 우리 이웃들이 고통받고 있다고 하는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문제를 해결해보자 라고 주제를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목차로는 페르소나 인터뷰, 문제 정의, 그리고 프로토타입, 그리고 최종 제품 안내로 소개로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인터뷰를 설계하면서, 어, 많은 고민이 생겼습니다. 어, 실질적인 주민분들을 인터뷰해봐야 될지, 아니면 축사를 운영하고 있는 그 관계자분들을 말씀드려야 될지, 어, 고민을 했고, 어, 덜컥 겁이 났던 게 이 축사의 악취 문제라는 게 과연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문제일까? 어, 악취를 없애는 기술을 개발해야 되는 문제일까? 라고 하는 그 두려움이 굉장히 컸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인터뷰 질문들을 준비를 해서 마을로 찾아갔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찾아간 마을은 더 참혹한 느낌이었습니다. 어, 마을 주변으로 비료, 그 축사뿐만 아니라 돈사 두 개, 우사 두 개, 개사 두 개, 그리고 비료 공장까지 일곱 개의 악취가 나는 공간들이 마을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마을 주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마을에 이제 사십 년 동안 이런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후각이 거의, 어, 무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잘 모르다가 일이 있어서 읍에 나갔다 오시거나 다른 마을을 갔다 오시고 나면 냄새가 많이 난다는 것을 그때야 내가 얼마나 끔찍한 마을에 살고 있는지를 느끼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코로나 때문에 다들 이제 마스크를 쓰고 다니시는데 마스크로도 이 냄새는 막을 수가 없어서 그게 너무 힘들었다고 말씀하시기도 했고요. 최근에는 근 몇 년 동안 암 환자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을 주민분들은 아, 이 냄새 때문에 암이 환자들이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을 어, 페르소나로 잡고 하루 일과들을 따라다녀 봤습니다. 이분들이 어떤 시간에 어떤 생활을 하시고 어떤 느낌을 받으시는지를 쭉 따라가 봤고 이것을 함께 인터뷰를 그 정리해서 분석해 봤습니다. 분석 내용은 최종 다섯 가지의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는 가족 간의 거리입니다. 자신의 손주들, 자기의 가족들, 친척들이 마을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내가 김치를 맛있게 하기 때문에 오시기는 오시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오래 있지 않고 금방 떠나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인구의 감소입니다. 어르신들은 고령화돼서 점점 인구수가 줄어들고 있는데 이 마을을 찾으러 왔다가 냄새 나니까 이 마을에서 못 살겠다라고 다들 떠나시는 거죠. 그래서 인구가 점점 감소하고 거기에 있는 토지들이 매매가 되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줄다 보니까 그 금전적인 피해, 땅값 토지 하락으로 인한 금전적인 피해가 실제로 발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네 번째가 제가 가장 크게 와닿는 건데요. 사십 년 동안 냄새가 나는 것 때문에 고통을 받으셨다고 했지만 그게 얼마만큼인지 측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것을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거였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는 대처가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음, 축사가 떠나든지 마을 주민분들이 떠나야 되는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하지만 축사가 떠난다고 해도 그 다른 공간에 있는 주민분들이 힘들어질 거고, 주민분들이 떠난다고 해도 새로운 주민들이 왔을 때 그, 민주, 그 주민들이 고통을 받게 되는 문제가 이어지는 거라서, 저희가 그렇다면 실질적인 문제 정의를 어, 이 냄새를 어떻게 없앨까가 아니라 이 냄새를 어떻게 하면 그 위험성을 이해하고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를 주제로 잡았습니다. 다양한 아이디어를 도출했는데요. 어, 악취를 감지할 수 있는 신호등을 만들어보자, 뭐 악취 지도 현황을 만들어보자, 분뇨 에너지를 바이오 에너지로 만들어서 마을에 순환시켜주자, 어, 분뇨 폭탄을 만들어서 군에 납품을 하자, 뭐 이런 엉뚱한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중 아이디어들을 저희가 선별을 해서 프로토타입을 처음에 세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어, 그 중에 두 가지는 이 악취 알림 키오스크 첫 번째로 만들었던 것은 어, 이 키오스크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 마을은 냄새가 나는 마을이야 라고 하는 자인하는 꼴이 돼서 위화감이 들 수 있다라는 의견을 받아서 어, 그만뒀고요. 창문형 에어커튼은 어, 보급형 기술로 만들어내기에는 어려운 과제일 수 있다라는 전문가 과정을 들어서 마지막으로 제가 만들어진 어, 최종 프로토타입은 악취 분석 어플 냄새나입니다. 어, 이 냄새나는 단순히 어플리케이션으로 분석을 하는 어, 어, 앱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어, 오프라인 지역에서 어, 대기 중에 있는 악취를 포집해서 분석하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앱으로 모아주는 앱 서비스입니다. 어, 냄새나라는 이름은 음, 어, 엄마 너무나 냄새나라고 했을 때 그 냄새나라고 편하, 편하게 부를 수 있게 그럼 냄새나를 한번 열어보자 라고 쉽게 다가갈 수 있게 이름을 선정하였습니다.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시간 악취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악취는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분석, 어, 성분들이 있습니다. 암모니아, 메틸머캅탄, 황화수소와 같은 주요 성분들이 있는데 그 성분들을 객관적인 수치로 분석해서 지금 대기 중의 농도가 얼마나 포함, <clears throat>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이 될 수 있고요. 이것을, 어, 수치적으로 정리를 해놔서 매우 나쁜 단계부터 매우 좋은 단계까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그래서 오늘 나쁜 단계가 만약에 칠이다 라고 하면은 오늘은, 어, 매우 마-, 나쁜 단계이고 매우, 매우 나쁜 단계에서는, 어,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거나 환기 혹은 야외 빨래 건조 같은 것을 자제할 수 있도록 안내할 수 있는 안내 메시지를 함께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날씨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날씨의 연동성을 확인했고요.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는 그 시간별로 아홉 시에는 어땠는데 시간 추이가 어떻게 악취 추이가 이동되어 왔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데이터가 쌓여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평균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 월평균, 연평균 증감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날씨 영향을 통계를 봐서 고기압일 때 혹은 바람이 어떤 방향으로 불 때 이 마을에 더 심각한 악취를 유발하고 있는지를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분이 이 마을에 있는 악취의 성분은 메틸머캅탄이 더 많은 성분을 차지하고 있는지 이런 요소 성분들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체적으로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 악취 지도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시군구별 악취 표적기가 완성이 된다고 하면, 어, 지도를 한눈에 봤을 때 성수면은 지금 어떤 상태고 뭐 진안읍은 어떤 상태인지 색깔을 통해 한눈으로 구별을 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 마지막, 만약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을 클릭하게 되면 그곳에서 악취를 유발하고 있는 돈사나 우사 이런 것들이 몇 개가 있는지 혹은 유발하는 물질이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네 번째는, 어, 정보 및 설정입니다. 어, 마을 주민분들이 암 환자가 늘어날 때, 어, 악취라고 생각했던 것은, 어, 배경 지식에 대한 이해가, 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악취 요소별 정보가 어떻게 되는지 악취에 대한, 어, 최근 관련 뉴스들을 같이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재난 알림 문자가 오는 것처럼 그 지역을 지날 때, 어, 이, 이 지역은 지금 어떤 단계이니까 어떤 것을 조심해야 하면 좋겠습니다라는 안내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어, 기능도 있고요. 세 번째는 이 민원 방식을 바로, 어, 직통으로 연결할 수 있는 민원 번호를 함께 했고요. 네 번째는 지역마다 이 악취에 관련된 조례, 어, 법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지역별, 어, 관련 법조례를 정보를 열람할 수 있는 기능을 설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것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고령화된 어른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글씨의 크기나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의 어떤, 어, 모습들을 설정해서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기능을 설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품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했습니다. 첫 번째는 가족 간의 거리를 다시 좁혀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하게 되면 냄새가 아예 안 날 수는 없겠지만 가장 안 나는 시간대 혹은 가장 안 나는 월, 계절 이런 것들을 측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측정 날짜를 가지고 가족 간의 모임이나 이 마을 공동체들을 좀 더 따뜻하게 모임을 이어나갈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기반을 <clears throat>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이 악취가 나는 주변 마을과는 항상 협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자체가 그렇고요, 마을 그리고 축산 농가가 함께 협상이 이루어지는데 늘 협상의 자리에 가보면 어, 과도한 보상을 요구한다 혹은 어, 과도, 어, 말도 안 되는 옵션을 제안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 이분들의 고통의 크기를 측정할 수가 없었던 것이었던 거죠. 하지만 저희 제품을 활용하게 된다고 하면 만약에 이 오동마을은 어, 이 악취 농도 지수가 육 이상인 날들이 뭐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이백 일 이상이다 라고 하는 데이터를 찾아볼 수, <clears throat> 찾아볼 수 있겠죠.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좀 더 정확하고 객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협상을 어, 해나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자정작용입니다. 저희가 꼭 축산농가는 가해자고 어, 주민들은 피해자야 라고 보는 게 아니라 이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어, 만약에 축산농가의 입장에서 어, 우리 농가 주변의 악취가 어, 이 정도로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것을 내가 어떻게 관리할까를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악취의 어, 조절은 돈입니다. 음, 얼마큼 악취를, 그 악취를 안 나게 하는 제품을, 약품을 사용할 것이냐. 두 번째는 분뇨를 얼마큼 자주 배출할 것이냐. 자주 배출할수록 냄새가 덜 나고 돈은 많이 들겠죠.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공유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스스로 조절해 나갈 수 있는 기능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목이 많이 타는데요. 네, 여러분들 고기 좋아하십니까? 어, 저도 고기를 맛있게 구워서 먹는 일을 자주 하고 있는데요. 저뿐만이 아니더라고요. 육류 소비량을 조사해봤더니 전 세계에서 저희가 육류 소비량 증가율이 전 세계 이 위에 달했습니다. 중국 다음으로 저희가 천육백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많은 육류를 소비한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육류를 사육하다, 사육하고 있다는 말이겠죠. 제가 찾아봤던 그 오동마을의 주민뿐만 아니라 이 많은 육류를 소비하기 위한 어떤 지역에서든 어, 이렇게 대량식 공장 축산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뿐만 아니라 누군가에는 계속 고통을 받게 된다는 이야기겠죠. <clears throat> 어, 그리고 대한민국은 음, 탄소 중립을 이천오십 년까지 제로 퍼센트로 만들겠다라는 약속을 했었죠. 어, 이 대량 축산에서는 메탄가스가 굉장히 많이 나고요. 탄소가 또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발생하는 문제는 단순히 그 주변 마을 사람들의 악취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함께 지켜보고 같이 관리해 나가야 할 문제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저희가 이 발표 자료를 만들고 나서 처음 인터뷰했던 이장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이장님, 어, 저희 제품을 이렇게 만들었고 이렇게 활용하면 어떨까 싶습니다라고 말씀했더니 첫 번째로 해주신 말씀이 음, 너무나 감사하다면서 조금 울먹이셨어요. 어, 이분이 제가 찾아가기 전까지 군청 앞에서 열네 번의 시위를 나가셨다고 합니다. 근데 열네 번의 시위를 나가면서 너무나 외로우셨대요. 이 고통을 누가 알아주지도 못하고 어, 우리는 열심히 이, 나가서 이야기를 하는데 들어주지 않고 해서 너무나 힘들었고 외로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고민해 준 거에 있어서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두 번째는 악취 모니터링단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악취 모니터링단이 뭐냐면 어, 후각 측정법입니다. 어, 악취 모니터링단을 어, 한 다섯 분 정도 이렇게 어, 모신다고 하면 일부터 오의 냄새를 맡게 합니다. 일의 냄새는 이 정도고 이의 냄새는 이 정도입니다. 오의 냄새는 이 정도입니다. 라는 것을 교육을 받으신 후에 어, 오늘의 성수면의 냄새는 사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조합하는 거죠. 이런, 이런 방식이 후각 측정법이라는 것이 너무나 주관적인 데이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객관적인 데이터를 만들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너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어, 오동마을뿐만 아니라 많은 공동체에 필요할 것 같다. 하지만 이 악취 포집을 냄새가 안 나는 곳도 있고 나는 곳도 있는데 그것을 어, 신빙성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야겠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어르신들이 요즘에 문자도 못 보는 분들이 많다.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좀 더 쉽게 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주셨고, 마지막으로는 이 제품이 개발된다면 내가 꼭 투자하거나 네, 후원할 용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겨울이네요. 음, 이 사진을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혹은 어떤 냄새가 날 것 같으세요? 어떤 초겨울의 선선한 그런 느낌이 오시나요? 근데 만약 이런 장면을 보고 있으면서도 돼지 축사의 냄새가 코끝을 찌른다고 하면 어떤 느낌일까요? 그런 마음으로 사십 년 동안 그 주인분들이 살아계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대기 환경을 깨끗하고, 어, 상쾌한 냄새가 날 수 있게 이 대기 환경, 이 축사 악취 관리 어플리케이션 냄새나로 냄새나지 않을 때까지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